R.C. 스프롤은 개혁주의 신학계를 이끄는 탁월한 리더였는데요. 그의 책 고난과 죽음을 말하다를 보면 그런 경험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병의 경과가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다. 화학요법을 시도해 볼 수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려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런 형태의 암은 악성입니다. 거의 대부분 치명적이죠. 얼마나 오래 살까요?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6개월에서 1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스프롤 박사는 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어떻게 이 사실을 통보해야 할까? 사실을 숨겨야 하나? 부인해야 하나? 그릇된 희망을 제시해야 하나? 하나님께서 베푸시지 않으실지도 모를 기적을 약속해야 하나? 그런데 다음날 의사는요, 친절하고 다정하지만 그러나 솔직하게 이 모든 사실을 환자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들은 환자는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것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2년을 더 살면서 이스라엘을 방문하고 자기 집을 정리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웃으며 또 장례식도 세밀하게 준비한 이후 마지막까지 우아하고 위엄 있게 살다가 하늘나라로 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이런 죽음은 사실 일반적이지 않죠? 보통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이런 의연한 모습을 갖지 못합니다. 세계적인 정신의학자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에 의하면 죽음을 앞둔 환자들의 반응은 대체로 이렇다고 하는데요. 첫째는 부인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불치병에 걸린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부정하려 든다는 거죠.
둘째는 분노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병 걸린 건 남편, 가족, 또 환경 때문이라는 거예요. 젊어서 남편이 속을 조금이라도 좀 덜 썩였더라면, 어린 시절 남들보다 조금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건데 하면서 이렇게 분노한다라는 거죠. 셋째는 이제 타협입니다. 이제는 이제 죽음을 지연시킬 온갖 방법을 찾고 궁리한다는 거예요. 사이비의학에도 받아들이고 사이비의학도 받아들이고, 또 종교를 가진 사람은 신께 살려달라고 빌면서 절박한 심정으로 매달린다는 거죠. 넷째는 우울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세가 악화되어 가면 이제 절망 상태에 빠져 우울증에 걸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보통 죽음을 직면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죠? 마지막까지 우아하고 위엄 있게 살다가 기꺼이 하늘로 갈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고향 삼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향은 따로 있죠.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저 하늘나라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다 본향 찾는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땅을 영원한 거처로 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갈 나라가 있음을 기억하며 본향 찾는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돌아갈 집이 없는 자에게나 죽음이 절망이지. 여러분, 돌아갈 집이 있는 사람에게는 죽음이 절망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아니죠. 명절을 맞아서 고향으로 내려가면서 절망하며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귀경길이 힘들어도 여러분, 고향으로 간다는 그 마음 때문에 그 표정들은 모두가 밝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언제든지 뒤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갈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마치 해변에서 모래성 쌓기 놀이를 하다가 엄마가 이제 그만하고 집에 들어와서 밥 먹어야지 하고 부르면 뒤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집을 향해 달려가는 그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의연하게 죽음을 맞을 수 있는데 이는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그의 고단한 인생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요, 야곱은요 부정하거나 아니야 그럴 일 없어 부정하거나 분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조금 더 살려고 막 발버둥 치거나 죽음 앞에서 무기력한 자신을 보면서 우울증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야곱은요 담담히 죽음을 받아들이는데, 그럴 때 오늘 보면 1절 보면 그렇게 기록하죠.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한 겁니다. 이에 야곱의 죽음이 가까운 것을 안 요셉은 자신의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을 찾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곱을 찾아가는데, 여러분 우리가 알듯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요셉이 애굽에서 낳은 아들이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에게서 낳은 아들입니다. 여러분 보디베라는요 태양신을 섬기는 도시입니다. 이 온, 후에 이제 헬라 시대 때는 이게 헬리오폴리스라고도 불리게 되었는데요. 이 온의 제사장이었습니다. 보디베라라는 말의 뜻은 태양신 라가 보낸 사람이라는 뜻으로 애굽의 권문세족이었죠. 그럴 때 요셉은 이 권세 있는 집안에 장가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은 거죠.
그런데도 요셉은 이 둘을 데리고 야곱을 찾습니다. 까닭이 무엇인가? 부친이 죽기 전에 이 둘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분명히 하려 했던 겁니다. 이 둘도 야곱의 후손임을 명확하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 요셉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자기 자녀들이 애굽의 권문세가의 자녀들로 귀족으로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 요셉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아들들이 아브라함의 후손, 곧 이스라엘의 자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살아가는 약속의 자손으로 사는 것, 이게 요셉에게 있어서 가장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요, 이 땅에 부귀 영화를 물려주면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귀족의 신분을 물려주면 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요, 애굽 귀족의 자녀의 신분보다 하나님 백성의 신분을 물려주려고 했습니다. 요셉은 1인지하 만인지상의 사람이죠. 애굽의 바로는 일찍이 요셉에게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하였습니다. 이런 높은 신분의 사람이 요셉이었는데 요셉은요, 이런 신분을 자녀들에게 그냥 물려주는 것, 이것으로 만족하여 살지 않았습니다. 이런 세상의 신분보다 이들이 하나님 백성 중에 하나로 살아가는 것, 이걸 원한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물려주려고 노력하죠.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닥달합니다. 아침 8시에 기상하면 일어나서 20분간 영어 문장을 외웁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을 먹고 영어 유치원으로 간 다음에 이 영어 유치원이 마치면 피아노 학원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중국어 개인 교습, 또 축구 교실을 가죠. 그리고 와서 집에 돌아오면 유치원 숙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6시까지 영어 스피킹 과외. 6시부터 7시까지 이제 저녁을 먹고요. 그 후에는 8시 30분까지 엄마와 영어 동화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나면 1시간 반은 자유입니다. 1시간 반 동안 자유시간을 가진 후에 밤 10시에 잠이 듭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 사회 부모들은요, 이 자신의 자녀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이 기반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죠. 하지만 요셉은요, 그걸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요셉은 세상의 지위보다 무엇을 더 귀히 여기는가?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을 더 귀히 여깁니다. 아브라함의 후손 되는 것을 더 귀히 여겨요. 그래서 그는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야곱을 찾는 겁니다. 이들이 애굽에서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자손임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부귀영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땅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하늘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죠. 물질주의적 사고에 갇혀서 또 유물론적 세계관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의 가치는 늘 뒤로 밀리는 거예요. 그 믿음의 유산 물려주는 일에는 늘 소홀하죠. 그러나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더 귀한 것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모세는요, 장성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하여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 포기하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나안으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노라, 그렇게 말한 겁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을 보면 바울에게는 여러 자랑거리가 있었죠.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요, 빌립보서 3장 7절을 보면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 자녀 되는 일이 가장 복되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배설물과 같은 것을 자녀에게 물려주고자 영원한 것을 저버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물질적 유산 물려줄 수 있으면 물려주십시오. 성경이 물질적 유산을 자녀들에게 남긴다고 해서 이걸 대해서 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영적 유산 반드시 물려줘야 됩니다. 비록 오늘 우리가 이 땅에 물질적 유산은 물려주지 못할지라도 믿음의 유산만큼만은 반드시 물려줄 수 있어야 하죠. 언젠가 윤인수 목사님의 간증을 보았는데 어린 시절 이 중병으로 앓아누운 어머니를 간병하기 위해 목사님은 길거리로 나가서 이제 신문도 팔고 막 구두도 닦고 그랬다고 합니다. 특별히 목사님은 어린 시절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기 때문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대요. 그럼에도 어렵사리 돈을 모아갖고 이제 그걸 갖다가 어머니한테 가져다 드리면 어머니는 그 수고한 아들의 등을 이렇게 두드려 주신 후 11조부터 떼셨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소년 윤인수 목사님은 버럭 화를 냈대요. 아니, 11조는 무슨 11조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나의 눈을 멀게 했고, 엄마를 병들게 했고, 전쟁으로 피난민 신세가 되어서 재산까지 다 잃고 말았는데 그런 하나님께 무슨 11조입니까? 그러면 윤인수 목사님의 병든 어머니는 그 아들의 손을 꼭 잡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인수야, 전쟁으로 인해서 고향을 잃어버린 것도 한스럽고 집을 잃어버린 것도 원통하고 건강을 잃어버린 것도 서러운데 이제 하나님까지 잃어버리고 믿음까지 잃어버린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남겠느냐?
이욱 목사님은 이 어머니 말씀에 도전을 받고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큼은 지켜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물질적 유산은 금방 바닥납니다. 그래서 부자 3대 못 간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잠언 23장 5절을 보면 물질에는 날개가 달려있다고 해요. 그래서 금방 날아가 버린대요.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날개 달린 독수리처럼 금방 날아가 버리는 것이 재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 3대 못 갑니다. 여러분, 재물이 아니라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십시오. 커다란 재물을 물려주지 못할지라도, 이 세상의 높은 지위는 물려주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신앙만큼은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은 잊고 살지 말아라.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은 잊고 살지 말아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에요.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실무망한 신앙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녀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십시오. 이처럼 오늘 성경을 보면 애굽에서 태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자리를 물려주기 위해서 요셉은요, 그의 병든 아버지를 찾는데, 여러분, 그럴 때 이제 야곱이 한 일이 있죠. 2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지금 야곱이 막 병든 거예요. 병든 몸이었지만 어렵사리 힘을 내서 침상에 앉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하는가? 먼저 첫째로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 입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 보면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여러분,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요셉이 낳은 이 두 아들 이제는 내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로 인해서 이후 요셉의 두 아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을 차지할 때 그 땅을 분깃으로 받게 되죠. 다음으로 야곱은요, 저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창세기 48장 16절을 보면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야곱은요, 요셉의 두 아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는데, 여러분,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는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죠. 그래서 히브리인들은요, 임종의 순간이 되면 자기 자녀를 불러놓고 마음껏 축복했습니다. 이는 야곱의 아버지 이삭도 그러했고요. 또 요셉의 아버지 야곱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알듯 구약의 제사장이 하는 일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을 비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민수기 26장 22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 이 아론의 아들들은 이제 제사장이죠. 제사장인 이 아론의 아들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제사장들은요, 구약의 제사장들은요, 이런 말로 이스라엘을 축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약의 성도된 오늘 우리가 제사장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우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권위를 가지고 이제 자녀를 축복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자녀를 품에 안고 그들을 위해서 복 비는 일을 해야 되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자녀를 품에 안고 또 가슴으로 품어 안고 복을 빌며 축복해야 하는 겁니다. 잠언 18장 20절을 보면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하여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축복 기도는 축복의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녀들을 품에 안고 이제 뭐 장성해서 이렇게 쉽게 안을 수 없다면 가슴으로 안고 마음으로 안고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한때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 있죠. 그 롤프 가복이 쓴 하루에 한 번 자녀를 축복하라 라는 책을 보면, 여러분, 이 책의 저자는 자녀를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가? 복을 빌며 기도해 주는 거라는 거예요. 뭐 자녀에게 많은 유산을 남겨주고 뭐 자녀를 좋은 학원에 데려다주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는 거라는 거죠. 오늘도 자녀들을 위해 복을 빌며 기도하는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제 죽음 앞에 선 야곱이 묵묵히 자신의 마지막 일을 해나가죠. 그 신앙의 유산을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그 요셉의 두 아들을 이제 자기 아들로 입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들을 위해서 복 비는 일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유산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이것을 자녀들에게 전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축복의 선물, 이 자녀들을 위해서 항상 축복하며 기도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으며 활력 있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한가운데 새기게 하여 주시고, 선포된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듣는 것으로 그치는 자가 아니요 듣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깨달음이 우리의 삶의 실천으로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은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이제 들은 말씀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며 오늘도 그들을 축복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우셨사오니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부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